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할렐루야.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아이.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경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허브 영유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에 대해서 전도사님과 함께 알아볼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높여야 한다고 말해요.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야 해요. 시편 146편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하나님의 말씀 시편 146편 1절에서 2절 말씀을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라. 나는 내가 사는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시편 146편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과 함께 읽은 말씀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사람이 시를 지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에요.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사람은 왜 하나님을 예배하겠다고 하는 걸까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이렇게 말한 것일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하신 크고 놀라운 일을 알고 있나요? 이제부터 다 함께 알아보아요.
첫째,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든 분이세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셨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닮은 우리도 만드셨어요. 이런 일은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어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은 지금도 놀라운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다스리세요. 매일 아침 해가 뜨고 지는 일, 때가 되면 계절이 변하는 것도 하나님이 질서 있게 다스리시기 때문이에요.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정말 크고 놀라운 분이세요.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고 예배해야 해요. 둘째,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주는 분이세요. 하나님은 크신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구원하세요. 여러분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하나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능력을 가진 분은 누구실까요? 그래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가 위험할 때 우리를 구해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세요. 그리고 나쁜 길로 가지 않도록 늘 우리를 보호해주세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들고 우리를 구원해주는 놀라운 분이세요. 우리는 온 세상과 나를 만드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해야 해요. 또 우리는 구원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배해야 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주일에 교회에 가서 친구들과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또 우리는 집에서도 부모님과 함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예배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삶은 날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가야 해요.
다 함께 저를 따라 손동작을 하면서 크게 외쳐보세요. 하나님을 예배해요. 목사님이 허브 영유아 친구들에게 들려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할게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높이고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